여러분 안녕하세요. 아까의 일정 이어가지고 이번은 이제 2강 벡터 공간에 대해서 기출문제를 계속 풀어보게 될 텐데요. 자, 아까 했던 1번 문제에 아까 그 8번까지 했었죠. 9번 문제가 A라는 행렬에, 여기서 A라는 행렬은 n by n 매트릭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돼요. A라는 매트릭스의 row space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에서는 뭐 이렇게 썼습니다. Row space of A라고 그러는데, 통상 이거는 통일된 기호는 없는데 뭐 보통 이렇게 써요. 이 row space를 이렇게 여기에 row의 첫 글자 대문자를 쓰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뭐 소문자를 쓰기도 하고 그건 뭐 그 별로 중요한 건 아니고 얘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A에 여기서 좀 새로운 notation을 쓰게 될 텐데요. 이렇게 A1서부터 AM까지 벡터에 의해 가지고 생성되어지는 집합을 우리가 A의 row space라 그러는데, 자, 여기에서 이렇게 쓸게요. A라는 행렬에 i번째 요 밑에다가, 밑에 이거 아래 첨자에다가 i라고 이렇게 쓰는 거는 우리가 뭐라고 쓸 거냐면은 A라는 행렬의 i번째 행에 i번째 행을 뜻합니다. 그래서 I1, I2 이런 식으로 해서 A의 IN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말로 하면은 i번째 행입니다. 이거는 I row라고 합니다. of A라는 행렬. 그러니까 A라는 행렬의 row space라고 하는 것은 기호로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이거는 뭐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뭐가 중요해요? 이렇게 정의되어진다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이게 뭐냐 하면은 A1 첫 번째 행, 두 번째 행 쭉 해서 뭐 n번째 행까지에 있는 행벡터들의 1차 결합으로 1차 결합에서 생성되어지는 것, 생성되어지는 공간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은 A라는 행렬의 row space라고 그럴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는 지금 문제는 없지만 자연스럽게 그러면 행렬이니까 행이 있으면 뭐도 있어요? 열도 있겠죠. 맞죠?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column space라고 해요. 뭐에? A라는 행렬에. 그래서 얘를 우리가 보통 CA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CA라고 표현을 하는데 얘는 1 요렇게. 그렇죠? 그러면은 보세요. 여기에 A의 위쪽에다가 가로 해가지고 첨자를 넣으면은 이거는 뭔 뜻이냐고, 어떤 걸 쓰는 거냐면은 A라는 행렬에 J번째 열을 뜻해요. A1, J, A2, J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MJ. 이렇게. 여기에 내가 쓰진 않았지만 사실은 여기 가만히 보면은 얘는 뭐예요? RN의 성분이겠죠. 얘는 어디에 들어가겠어요? RM에. 이렇게 이해가 됐죠? 그러니까 얘는 첫 번째 열, A라는 행렬에, 얘는 A라는 행렬의 두 번째 열 쭉 해가지고 열이 몇 개 있어요? A라는 행렬이 n by n이니까 n개의 열이 있겠죠. 맞죠? 그래서 그 열들의 1차 결합으로 1차 결합에 의해서 생성되어지는 공간을 뭐라고 그래요? A라는 행렬의 열 공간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것도 역시나 행공간이나 열공간도 역시나 뭐가 돼요? 부분 공간이 돼요. 뭐에? 행공간은 Rn vector space의 부분 공간이 될 거고, 열공간은 어디에? RM 벡터 공간의 부분 공간이 되겠죠. 맞죠? 그러니까 역시나 부분 공간도 무슨 공간? 벡터 공간. 그러니까 뭐가 있겠어요? 차원이 있겠죠. 차원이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자연스럽게 뭐가 나오냐 하면은 행공간의 차원. 이게 행공간이에요. 행공간의 차원, dimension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은 rank라고 얘기합니다. 뭐예요? Rank, 뭐에? Row space에. Row space RA에. 그래서 우리말로 하면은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은 행계수라고 얘기해요. 행계수. 마찬가지로 열공간의 차원도 엄밀하게 정의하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Column Space CA 이렇게. 그래서 얘는 열개수라고 하는데 다행스럽게도 이 행공간의 차원과 열공간의 차원이 두 개가 같아요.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같으니까 행개수, 열개수라는 말을 쓰기보다는 그냥 단순히 rank라고 그래서 얘를 정의하기를 dimension 행공간의 차원 또는 열공간의 차원으로 rank를 정의해서 이 rank를 얘를 우리가 뭐라 그러냐 하면은 행렬 A의 개수라고 얘기합니다. 개수, rank라고 그냥 줄여가지고 얘기를 해요. 쓰기는 그냥 이렇게 씁니다. 그게 9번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10번 보세요. 10번 문제는 A라는 행렬이 일 때 뭘 찾으래요? null space. 우리가 null space는 쓰기를 우리가 어떻게 쓰냐면 보통 이렇게 써요. NA라고 쓰는데 얘가 정의하기를 어떻게 정의하냐면은 X가 RN인데 AX가 0벡터가 나오는 0벡터가 나오는 얘를 이 방정식을 풀었더니까 0이 나오는 그런 x들을 다 모아놓은 것. 얘를 우리가 뭐라 그래요? null space라고 그래요. A. 얘도 뭐가 돼요? 부분 공간이 돼요. 그래서 부분 공간이 된다는 얘기는 벡터 공간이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그 벡터 공간의 차원을 우리가 행렬 A의 nullity라고 얘기합니다. Nullity A는 dimension 0공간의 차원을 우리가 뭐라 그래요? Nullity라고 그래요. Nullity라고. 요렇게 정리합니다. 요게 10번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제 1번 문제에서는 10개의 작은 그 문제들이 있었는데 이 문제들은 벡터 공간의 전반에 걸친 중요한 개념들을 다 물어보는 문제였어요. 굉장히 여러분들 벡터 공간을 공부하는 데 있어가지고 도움이 되는 그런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었어요. 자, 이제 두 번째, 큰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 봅시다.
그건 두 번째 문제로 보시면은 문제는 내가 쓰지 않을게요. 자, 벡터 공간 체 F, 여기서 체라고 하는 것은 스칼라 필드를 뜻합니다. 그래서 이 스칼라 필드는 실수나 실수의 집합이나 또는 복소수의 집합을 뜻해요. 이게 있고 V가 이건 한글로 돼 있어요. 벡터 공간이라고 합시다. 그래서 TF 문제인데 참인 것은 증명하고 거짓인 것은 반례를 들어라. 2004년 1학기에 서강대에서 나왔던 문제인데 첫 번째 문제가 뭐라고 나와 있어요? 두 벡터가 모이면